증기기관차로 인해서 일 차 산업혁명 일어났고요. 전기가 발명되면서 이 차 산업혁명, 그리고 삼 차 산업혁명은 컴퓨터로 인해서 음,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논의된 것으로 보면 사 차 산업혁명은 네트워크를 통한 가상세계와 현실세계의 연결, 혹은 지능을 가진 기계를 통한 자동화, 또 빅데이터를 활용한 맞춤형 서비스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세계적인 아이티 강국 대한민국에서 그러나 시니어 세대들에게 디지털 문화는 여전히 멀고 먼 얘기 아닐까 싶어요. 오늘은 이 디지털 세대 격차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실버 산업 뉴스 포털 시니어비즈의 장한영 대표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말 이 디지털 기기가 우리 생활을 거의 삼백육십 도 <laughs> 바꿔놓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그걸 이용하면은 무지무지 편한데, 그러나 이 편리함을 누리지 못하는 분들이 바로 시니어 세대들이죠.
네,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 스마트폰과 같은 디지털 기기 아주 우리 생활에 깊숙이 자리 잡으면서 정말 저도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예, 새로운 서비스들도 많이 나오고요.
예. <laughs> 그래요.
이른바 사 차 산업혁명이 우리 생활 기반을 아주 빠르고 간편하게 바꾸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적하신 것처럼 이 같은 디지털 혁명의 그 이면에는 이른바 디지털 세대 격차가 존재한다.
음.
이제 이런 지적이고요.
네.
어, 상대적으로 젊은 사람들은 디지털 기기의 편리함을 만끽하면서 실익을 챙기고 있죠.
예.
그렇지만 고령자일수록 이 디지털 기기로부터 소외돼서 오히려 역차별당한다, 이런 지적도 나옵니다.
네.
자, 이 같은 디, 디지털 격차는 이미 금융 분야에서 아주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사물 인터넷이 본격적인 상용 서비스에 들어간다면 고령자들이 더더욱 차별 아닌 또 차별을 받을 것이다. 이런 우려가 또 나옵니다.
네, 예.
네.
뭐 세대 격차 이런 얘기는 썼지만 디지털 격차, <laughs> 아, 이런 용어 새로운데 언제 만들어졌습니까?
네. 역시 이 아이티 선진국인 미국에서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처음 나온 신조어인데요.
예.
넓은 의미로 해석하면 정보 격차 뭐 이런 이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이 정보 격차는 정보화 사회에서 개인의 그 사회적 또는 경제적 격차의 원인으로 작용하는 데 문제가 있다. 이제 이런 중론이 있고요. 디지털 기기가 보편화되면서 어, 이를 제대로 활용하는 계층은 지식이 늘어나고 소득도 증가한다.
네.
반면에 디지털 기기를 이용하지 못하는 사람이나 계층은 지식과 소득이 오히려 줄어들어서 그 계층 간 격차가 더욱 커지는 현상이 나타나는 이런 현상, 디지털 격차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디지털 격차 또는 정보 격차는 소득이나 교육, 지역에 따라서 점점 심화되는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른바 양극화죠.
네.
중산층 이상 가정의 자녀들은 인터넷 중독, 스마트폰 중독을 아주 심각하게 걱정해야 될 정도로 그런 사회 문제가 되고 있고요. 반면에 저소득층이나 또 장애인, 고령자층에서는 인터넷을 배울 기회조차도 드물고요. 또 피씨나 스마트폰 같은 디지털 기기를 쉽게 가질 수 없거나 또 사용이 제한돼서 상대적으로 이 정보통신기술 활용해서 불이익을 당하는 현상이 발생하면서 이런 양극화가 나타난다.
네.
이제 이렇게 중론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눈에 두드러진 분야가 금융 쪽 아닌가 싶어요.
네.
예.
자, 요즘 젊은이들은 좀처럼 은행 갈 일이 없습니다.
네.
저만 해도 그렇습니다.
<laughs>
자, 이체와 같은 간단한 은행 업무는 이동 중에도 스마트폰으로 뭐 쉽게는 일 분 안에 해결할 수가 있는 그런 세상이죠.
그렇죠. 예.
또 최근에는 이 상대방 전화번호만 알면 간단하게 자금을 이체할 수 있는 인터넷 전문은행도 나타났죠.
음, 네.
어, 인터넷 전문은행은 이 오프라인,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어, 실제 점포를 설치하지 않죠. 그 대신에 비대면 거래, 직접 얼굴을 보지 않는 그런 비대면 거래를 통해서 금리 혜택을 높게 해줍니다.
네.
그러니까 젊은이들에게 아주 폭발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거죠. 자, 반면에 인터넷 뱅킹이나 스마트폰을 활용하지 않는 어르신들, 특히 농어촌에서는 은행 볼 일이 있다 그러면 정말 아예 날을 잡아서 반나절 이상 시간을 따로 내야 되는 그런 현실이죠.
맞아요. 예.
또 특히 자가용 승용차가 없거나 대중교통이 뜸한 곳은 정말 불편함이 큰 거죠.
그렇죠. 하루 은행 보는 일이 다일 수도 있으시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이런 분들에게 인터넷 뱅킹은 정말 남은, 남의 나라 얘기죠. 특히 최근 은행들이 이 수익성이 악화되면서 점포를 계속 없애고 있습니다. 자, 그 바람에 자주 이용하던 은행 점포가 하루아침에 없어졌다 그러면 정말 어르신들 낭패가 아닐 수 없죠.
네. 그렇죠. 아, 그렇죠. 이제 그래서 시니어들을 위해서 뭐 금융 서비스가 새롭게 선보이고 있기는 하지 않습니까?
네, 은행들도 이 점점 늘어나는 고령자층을 외면할 수는 없습니다. 또 이분들 자산도 많이 있고요.
네.
그래서 다양한 고육지책을 내놓고는 있지만 아직까지 그 효과가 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지는 않은 모양새입니다.
음.
고령자를 위한 편의를 늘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선 금융업계 이 전반이 정보통신기술을 융합한 핀테크 중심으로 아주 빠르게 재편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생사를 걸고 이 모바일 뱅킹 서비스를 확대하는 쪽에 무게를 싣고 있습니다. 신한은행의 써니뱅크, 우리은행 위비뱅크, 케이비국민은행의 리브, 또 케이비하나은행, 원큐뱅크 이런 것들이 뭐 대표적인데요.
네.
결국 터치 몇 번이면 계좌 조회와 송금은 물론이고 환전, 대출 신청, 심지어는 펀드 가입까지도 가능한 그런 시대입니다.
아, 네.
자, 역시 문제는 아무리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개선하더라도 고령자들에게는 그 모바일 서비스 자체가 생소하다는 점입니다.
그렇죠. 예.
한국정보화진흥원이 지난해 이 디지털 정보 격차 실태를 조사를 했는데요.
네.
만 오십오 세 이상 국민의 이 디지털 정보화 역량, 전체 국민 백으로 놨을 때 어, 아, 전체 국민의 오십사 퍼센트 수준이 이 오십오 세 이상 국민에 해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을 자유자재로 사용하는 수준을 백으로 보면 오십오 세 이상은 그 절반만 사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지역별로는 도시 지역보다 또 군 지역의 이 디지털, 어, 정보화 역량이 낮았고요. 한국은행 조사에서도 육십 대 이상 모바일 뱅킹 이용률이 십삼 점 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네.
삼십 대 이용률이 육십이 점 일 퍼센트였으니까 세대 격차가 계속 커지고 있는 거죠.
예. 우리나라가 뭐 디지털 강국 아니에요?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정도면 다른 나라는 어떨까요?
네, 우선 우리나라의 경우는 뭐 아이티 인프라 세계 최고 수준이죠.
예.
어, 하지만 육십 대 이상 고령층의 스마트폰 보급률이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전체 음. 평균이 팔십이 점 삼 퍼센트였으니까 절반 수준인 거죠.
아.
자, 그런데 이 격차가 외국도 비슷합니다. 나이 든 사람일수록 스마트폰 보유 비율이 떨어지는 현상 모든 국가에서 이렇게 감지되고 있는데 특히 그리스, 그리스하고 우리 또 일본 그렇지 않을 것 같은데 일본에서는 좀 더 두드러지게 나타나네요.
아, 그래요? 예.
그리스에서는 뭐 이십, 삼십 대 젊은 연령층의 이 스마트폰 보유 비율이 팔십사 퍼센트인데 오십 세 이상은 십삼 퍼센트에 나타났습니다. 자, 오십 세 이상 일본인의 스마트폰 보유율도 이십구 퍼센트에 그쳐서 이십, 삼십 대 보유율 구십사 퍼센트에 한참 못 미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어, 이 디지털 세대 격차가 앞으로는 더 이제 심각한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지금 뭐 금융 쪽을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선 이 디지털 기기가 주는 혜택은 금융뿐만 아니고 전 일반적인 모든 생활에 영향을 미치게 되죠.
그렇죠. 분야에 다, 예.
심지어 요즘은 이제 영화를 보고 싶다 그러면 스마트폰으로 딱딱딱딱 예약을 하죠.
그렇죠. 네.
근데 어르신들을 직접 또 영화까지 가셔야 되고 뭐 극단적으로 말하면 그 사이에 이미 다 매진될 수도 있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음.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네.
자, 일례로 이제 모바일 금융 서비스를 보면 이 접근성의 차이가 금융 혜택의 차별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네.
모바일 뱅킹은 금리 또는 수수료 혜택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네.
예. 직접 가는 것보다.
자, 일반 그 지점에 가서 이용을 하시면 별다른 혜택을 못 누리신다는 거죠.
네. 네.
자, 문제는 이 모바일이 일상화되면서 디지털 세대 격차가 더 벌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자, 최근에 일 호 인터넷 전문은행으로 K뱅크가 나왔죠.
네.
출범한 지 한 달도 안 돼서 이십사만 명이 가입을 했는데 저를 포함합니다. <laughs> 그런데 이 젊고 경제활동이 활발한 삼, 사십 대 고객 비중이 무려 칠십 퍼센트에 달했다는 겁니다.
그렇군요.
육십 대 이상은 이 점 일 퍼센트에 그쳤다.
음.
이렇게 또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어쨌든 이 격차라는 것은 좁히고 줄여야 하는 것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laughs> 시니어 세대들의 디지털 격차를 그 이제 이 젊은 세대와의 격차를 줄이려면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네, 뭐 우선은 이제 어르신들 스스로 이런 정보화 기기에 좀 다가가려고 하는 그런 노력이 좀 무엇보다 좀 필요하겠고요.
음, 노력이, 예.
자주 쓰시면 또 그만큼 익숙해지시니까요. 자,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는 이 정보 격차를 그냥 둘 수 없다 그래서 다양한 이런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천일 년에 정보 격차 해소에 관한 법률을 제정을 했습니다.
네.
이 법률에 따라서 정보격차 해소를 위한 전담기관으로 한국정보와, 아, 정보문화진흥원이 설립이 돼서 이 저소득층 가정 또는 장애인 또 고령자, 다문화 가족 이런 분들의 정보화를 위해서 노력 중인데요. 이 피씨나 스마트폰이 대중화되고 또 피씨 가격이나 초고속 인터넷 서비스 비용이 아주 저렴해지면서 이 디지털 격차의 많은 부분이 해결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최근에는 이 고령자나 또 장애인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어떤 화면 설계, 사용자 그 설계를 통해서 디지털 격차의 첫 번째 장벽을 허무는 그런 노력들이 또 계속되고 있는데요.
네.
이런 것들을 이른바 유니버설 디자인이다.
그, 네.
이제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고령자나 장애인이 쓰기 편하면 네, 모든 사람들이 쓰기 편하다.
네, 보편적인 디자인. 음.
그래서 유니버설 디자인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진정한 의미의 디지털 격차 해소는 단지 비용을 낮춘다던가 유니버설 디자인을 적용한다던가 이런 걸로 해결될 문제는 아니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인터넷은 정보를 무한하게 제, 제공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갖고 있는 반면에 아주 복잡한 지적 능력이나 학습 또는 교육이 필요하기 때문에 결국은 정보 획득에 따른 정보 격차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런 교육들도 뒤따라야 된다는 거죠.
네.
인터넷이나 모바일 뱅킹은 이 기존 오프라인 시스템에 익숙한 고령자들에게는 특별한 그 교육 기회를 제공하지 않는 이상 계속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자, 따라서 이 디지털 격차가 앞으로 더 크게 벌어질 수 있는 만큼 고령자 본인 스스로도 좀 노력을 해야 되겠고요.
네.
또 이분들을 위해서 이 디지털 소외계층을 위한 또 배려, 또 여러 가지 교육이라든가 이런 대책이 필요하다.
네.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양쪽의 노력이 함께 해야 하겠죠.
네.
예. 오늘은 디지털 격차의 현실을 짚어봤습니다. 실버산업 뉴스포털 시니어비즈의 장한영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